경제적인 것도 생각하는데 BM 마크도 내 차에 달려 있었으면 좋겠고, 해치백을 좋아하는데 차도 잘 나갔으면 좋겠고, 이런 사람들은 고민할 필요 없이 다 이거 산 거죠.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해가지고 가볼까요? 3, 2, 1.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브루스입니다. 자, 오늘은 2013년식 BMW 118d M 패키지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지인분이 꽤 지금 한 5년? 6년째 잘 타고 있는 거를 제가 워낙 예전부터 118D에 관심도 많았고, 118D가 대한민국 그 일반적인 뭐 오너 드라이버들한테는 명차예요. 뭐 연비부터 시작해서 모든 걸 다 충족시켜주는 차라서 한번 경험해보고 싶었는데 오늘 가까운 지인분이 시간이 되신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몰고 나왔습니다. 2000cc 디젤이 정말 무시할 수 없는 그 배기량의 차입니다. 2000cc 디젤이면 우리가 2500, 옛날로 따지면 2500cc 휘발유 아니면 3000cc 휘발유, 예전에 그 그랜저나 이런 급들, 걔네들보다 더 잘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로백이 보통 한 7초에서 8초 사이에 끊으니까 2000cc들이 그러면 진짜 잘 나가는 거죠. 2000cc 배기량의 세금을 내면서 성능은 거의 3000cc에 달하는 휘발유 차의 그 성능을 발휘를 해주니까. 118d M 패키지, 그 당시에 지금 나오는 118D는 뭐 뒤에 테일 램프랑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랑 조금 바뀌었잖아요. 아마 실내 공간도 아주 미세하게나마 좀 넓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초창기 나온 이 118D 같은 경우는 뒤에 테일 램프가 조금 다르잖아요. 그리고 이 그 엔진하고 미션 이거는 똑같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M 패키지나 그냥 뭐 어반이나 스포츠나 뭐 다 같아요. 근데 어디서 차이가 나느냐, M 패키지는 이제 M 뭐 스티어링 휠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body kit 그리고 실내 시트 이런 데서 많이 좀 변형이 되는데, 외관은 뭐 그냥 일반 118D랑 크게 다를 건 없습니다. 딱 다른 점만 먼저 해볼게요. 앞에부터 보시면 범퍼가 다르죠. 범퍼가 M 범퍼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먼저 여기 하단에 그 라지에이터 쪽에 그릴이 하단에 벌집 무늬로 훨씬 더 넓어졌죠. 훨씬 더 공기를 많이 빨아들일 수 있게 넓게 돼 있고, 요 굴곡이 요 이쪽 홈, 자, 보이시죠? 이쪽 홈, 그 다음에 이쪽 홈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냥 밋밋한 게 아니라 이렇게 공기가 들어가면서 차량의 앞에서 뭐 뒤로 따지면 fishtail인데 앞에서의 어떤 뒤틀림을 잡아줄 수 있게끔 공기의 흐름을, 그래서 딱 고속주행에도 흔들림이 없게끔 잡혀져 있어요. 자, 그리고 이 가장 그 BM에서 그 가장 하위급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요 라이트 워셔액에 구멍이 있습니다. 라이트 워셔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도 보이시죠? 라이트 워셔 나오는 부분. 자, 요거는 워셔액 그 앞에 뿌릴 때 얘가 나와가지고 그 헤드라이트 쪽에 그 아주 강력한 워셔액을 세게 팍팍 분사하고 들어가는 그런 게 있고요. 이 모델에도 적용돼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풀옵션에 가까운. 자, 그리고 안개등은 그대로, 그 다음에 이제 이 정면 그 그릴 말고 이 양쪽에 있는 안개등 있는 그릴 쪽에는 구멍이 뚫려져 있지 않습니다. 요거는 그냥 모양으로 얘랑 같이 일체형으로 시키려고 이렇게 해놨고, 이제 옆으로 가볼까요? 옆으로 가면 18인치 알루미늄 10 스포크인데 이렇게 어떻게 보면 5 스포크처럼 되어 있는, 예, 요 알루미늄 휠, 요게 M이 박혀 있어요. 정품 M 휠입니다. 이 차에는 지금 18인치 앞에 사이즈가 225 40 18. 자, 뒷타이어는, 예, 뒷타이어도 똑같네요. 이 차는 225 40 18. 보통 이게 후륜이니까 뒤에를 조금 더 넓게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얘는 보시면은 225 40 18, 그리고 M이 박혀 있죠. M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 요 사이드 스커트 역시 M에만 들어가 있는 M 사이드 스커트입니다. 일반 사이드 스커트는 사이드 스커트라고 하기도 뭐한 그냥 민자로 들어가 있는 그 사이드라고 하면, 이 차는 지금 보시면 굴곡이 있죠. 네, 요렇게 고속주행을 할 때 공기가 지나가면서 이 하단을 요 움푹 파인 대로 눌러주는, 예. 그래서 고속주행에서도 안정감 있게 해주는 파츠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적용 안 되지만 보통 싸제로 여기에 카본 사이드 미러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제가 봤을 때 뒤는 뭐 특별히 M이라고 해서 많이 바뀐 것 같지는 않아요. 뒷부분은 네, 보통은 여기 이제 조금 이제 튜닝하거나 아니면은 뭡니까 그거 디퓨저를 넣는데 여기 디퓨저는 없어요. 그리고 싱글 머플러, 일반 싱글 머플러가 들어가 있고 뒷부분은 특별히 다를 건 없습니다. 자, 그리고 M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M 서스펜션이 적용이 돼 있죠. 보이는지는 모르겠는데, 예, 여기서는 안 보입니다. 거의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M 서스펜션이 적용이 돼 있어요. M 서스가 자세히 보시면. 그리고 브레이크 캘리퍼가 보시면 M 마크가 들어가 있죠. 대용량 one piston이 들어가 있습니다.
BMW 원피스톤은 제동력이 엄청나게 우수합니다. 끝장납니다. 제가 예전에 320d 탈 때 느꼈는데 이 브레이크만큼은 이 제동력이 아주 끝내줘요. 이 외관은 그 스티어링 휠까지도 바꾸는 데는 뭐 그렇게 막 엄청난 비용이 들지는 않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도 이게 제가 알기로 한 150 정도면은 하지 않을까? 근데 이 시트 때문에 M 패키지냐 아니냐가 바뀌죠. 그러니까 뭔가 결정이 된다고 봐야죠. 예. 이게 뭐 그 외관이나 서스 뭐 이런 것들은 이제 퍼포먼스 조금씩 바꿀 수 있는데, 이 시트는 이 알칸트라가 적용된, 그리고 그 파란색 스티치까지 적용된 시트, 요 시트는 제가 봤을 때, 제가 알기로 아마 돈을 많이 준다 그래도 어느 업체에서 하긴 힘들고, 이거를 BMW에다가 주문한다 그래도 아마도 이거 그 독일에서 직접 공수해야 되는 그런 수고로움 때문에 돈이 더 들지 않을까. 그리고 앉았을 때 딱 느낌이 그냥 바로 옵니다. 이거는 가죽하고는 다르게 알칸트라가 적용돼 있어서 이 옷이나 이 닿는 부분들이 쓸리지도 않고요. 움직일 때 뭔가 이 시트가 더 잡아주는 느낌이 확실히 더 들고, 그 다음에 버킷이 적용돼 있으니까 이 버킷을 더 조이면 주행하면서 코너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훨씬 더 안정감 있게 할 수 있어요. 내 몸을 잡아주니까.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 제가 그 290, 320D M을 탈 때 느낌하고 비슷한데, 이 스티어링의 그립감이 이 양손으로 10시 10분을 딱 파지를 했을 때 훨씬 더 이 주행할 때의 끼어들기라든지 코너링이라든지 아니면은 급출발, 급정거라든지 모든 면에서 이 운전자한테 좀 더 내가 이제 뭔가 약간 스포티한 차를 운전하고 있구나 라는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핸들이에요. 자, 그리고 제가 좀 전에 타면서 놀란 게 있어요. 보니까 스포츠 모드가 있고, 저는 거기서 끝인 줄 알았는데 스포츠 플러스도 있어요. 아니 무슨 이게 얼마라고? 4천이 안 된다고? 형 얼마야?
4천 넘는데 옵션 한 가지 빼고 해서 3,980.
그러니까 이게 약 4천만 원 정도 하는 차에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있다라는 게 저 오늘 좀 놀랬습니다. 스포츠까지만 있으면은 그런가 보다. 그럼 도대체 스포츠 플러스 모드까지 놓으면 얘가 얼마나 잘 달리는 건지, 와일드하게 뭐라도 버텨주는 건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대한민국 그냥 일반적인 회사원들부터 시작해서 <laughs> 스포츠 성향부터 시작해서 경제적인 그런 운행까지 다 가능한 그런 차예요. 그래서 원래는 이 해치백의 강자하면 우리나라에서 골프였어요. 왜냐면 골프가 차값도 당연히 3천만 원대 형성돼 있으면서 연비도 잡아주는데 DTC 7단 미션이 들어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차량이 변속이 빠르니까 차도 잘 나가고 굉장히 사람들이 선호를 많이 했죠. 골프, 해치백 하면 골프. 근데 118d 13년도에 118d 나오면서 많이 바뀌었어요. 요새 길에서 골프 찾아보기 힘듭니다. 근데 118D는 많이 볼 수 있죠. 물론 왜 폭스바겐 폭스바겐 아우디 사태가 있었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한번 때려 맞아가지고 국내에서도 수입이 정지되고 그런 적이 있었는데, 그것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고차 시장이든 뭐든 이 118D의 인기가, 해치백의 인기가 거의 뭐 최고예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것도 생각하는데 BM 마크도 내 차에 달려 있었으면 좋겠고, 해치백을 좋아하는데 차도 잘 나갔으면 좋겠고, 이런 사람들은 고민할 필요 없이 다 이거 산 거죠. 아, 맞아. 118D는 8단 미션입니다. 8단. 그러니까 폭스바겐에서 그 골프가 아무리 DTC dual clutch여도 7단이지만 얘는 8단 미션이 들어가니까 장거리 주행을 만약에 한 시속 정속 한 100에서 120km 장거리 주행한다. 8단으로 가면 RPM이 1500에서 1600, 한 1700 정도에서 끝난다는 거죠. 2000이 절대 안 넘어간다는 얘기. 120을 달려도. 그러니 연비에 있어서는 거의 뭐 최강자라고, 예, 봐야 될 수가 있죠. 힘도 좋은데. 자, 지금이 컴포트 모드거든요. 이제 여기 조금 지나면은 한가한 도로가 나오니까 제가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한번 바꿔볼게요. 아, 스포츠 모드로 한번 바꿔볼게요. 근데 조금 전에도 느꼈는데 얘가, 아니 이게 주행하면서 그 버튼을 누를 때 말고, 자, 지금 정차를 했죠. 네, 자, 이 상태에서 컴포트인데 스포츠 모드를 놓으면 바로 하체가 달라집니다. 그게 몸으로 느껴져요. 뭘 느껴지냐 그럴 수 있는데 너무 민감한 거 아니냐 그러는데 아닙니다. 그냥 둔한 사람이 타도 정차했을 때 컴포트에서 스포츠 딱 놓으면 느껴져요. 지금이 왜 안 나오지? 아, 지금이 스포츠 모드거든요. 네, 컴포트 때랑은 조금 느낌이 다르네요. 이게 유턴이야? 좌회전이야?
좌회전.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스포츠 플러스. 아, 자, 여러분 이제 알았습니다. 그 에코는 말 그대로 에코입니다. 아무리 밟아도 RPM이 내가 원하는 만큼 막 3000까지 올라가고 그러지 않아요. RPM이 잡아줘요. 그냥 연비로서 효율적인 그 기어 변속을 해주는 게 에코고요. 컴포트는 말 그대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행하는 그런 느낌이고, 스포츠는 다이내믹 주행인데 이 전자장비가 개입하는 다이내믹 주행이에요. 혹시라도 얘가 약간 급브레이크를 밟는다든지 차가 핸들링이 조금 어설프다든지 이런 것들을 스포츠 모드일 때 조금 잡아주는 거고, 스포츠 플러스는 알았습니다. 딱 누르자마자 스포츠 플러스는 전자장비가 개입을 안 합니다. 이거 완전히 무슨 1억짜리 스포츠카에나 <laughs> 있는 기능인데 바로 traction이 off가 되면서 이 스포츠 플러스로 가면 서킷을 들어가도 돼. 너는 서킷 들어가서 네가 원하는 대로 차를 몰 수 있어 라는 기능이 돼버려요. 자, 여기서 만약에 매뉴얼로 들어간다. 네, 여기서 매뉴얼로 들어가면 아, 근데 얘는 패들이 없죠. 아이고야. 그러니까 그냥 얘는 패들로 하면, 그냥 매뉴얼로 하면 안 되겠고. 자, 지금 이제 스포츠 모드고요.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해가지고 정지 상태에서 어떻게 나가는지 한번 느껴볼게요. 자, 가볼까요? 3, 2, 1. 우와, 우와,
5초도 안 걸리네.
이야.
5초도 안 걸리네.
자, 여러분, 이게 후륜이잖아요. 이 차량 앞이 살짝 뜨는 느낌이 들면서, 이게 카메라에 비춰졌을지 모르겠는데 제 어깨와 목이 뒤로 살짝 젖혀졌습니다. 이렇게 뒤로 쓱 이렇게, 심하게는 아니지만, 어우, 대단합니다. 이거 뭐 가속력이 끝내주네요. 지금 이 차가 82,000km 정도를 뛰었어요. 자, 그리고 에코 모드 놔볼까요? 에코 모드는 뭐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신호가 기네. 네, 아무리 제가 엑셀을 밟아도 올라가지가 않죠. 엑셀 저 방금 끝까지 다 밟았거든요. 안 올라가 절대. 여기서 컴포트로 바꾸면, 네. 자, 그리고 바꾼 다음에 반응이, 오, 이게 모드를 바꾼 다음에 반응이 바로바로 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에코에서 컴포트 딱 넣고 엑셀 밟고 운전할 때랑, 그 다음에 다시 스포츠 딱 넣을 때랑 바로바로 와요. 자, 그리고 지금 요렇게 코너를 틀죠. 지금 이 컴포트 모드. 자, 그리고 스티어링을 잠깐 꺾어보면, 이 정도면 부드럽습니다. 이 보통 BM들 약간 스포츠성들이 강하기 때문에 이 핸들링이 되게 빡빡하거든요. 이 정도면 그래도 BM 중에서는 조금 부드러운 축에 속해요. 근데 이제 일반 특히 국산차에 비하면 굉장히 빡빡하죠. 국산차 운전하던 사람들이 118D나 BM 타면은 야, 이거 왜 이렇게 빡빡해, 다 그런 소리 합니다. 개인적으로 전 이게 좋아요. 주차할 때는 좀 빡센데 일반 주행할 때는 이게 훨씬 안정감이 있습니다. 고속 주행을 하더라도. 왜냐하면 핸들링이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정말 엄청난 스포츠 플러스 모드까지 들어가 있는 이런 차에 연비까지 좋은데, 이 차가 2013년식 기준으로 지금 84,000에서 5,000 정도 달려가고 있는데, 한 1,200에서 1,000, 잘 받으면 1,300? 그 정도 시세에 지금 이게 거래드리고 있더라고요. 초창기 나왔을 때 이게 4,000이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1200에서 1300이면 M팩이 들어간 연비가 거의 막 고속주행이 20km가 훌쩍 넘어가는 이런 차를 get할 수 있다는 게 대단하지 않습니까? 촤, 대단한 것 같아요 정말. 그리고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여기 차주분도 저한테 이제 저번에 말씀하셨지만 차가 너무 깨끗해요. 엄청 깨끗해 차가. 그러니까 이거를 만약에 내놨는데 한 1200, 1300에 구매할 수 있다 그러면 이건 뭐 요즘 나오는 레이보다 싸니까 말 다 했지.